오늘은 소고기 탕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두부도 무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냄비에 물을 넣어주세요. 고기를 넣어주세요. 파를 넣어주세요. 물 1리터 넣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10분간 끓여주세요. 뚜껑을 열어주세요. 거품을 제거해가면서 끓여주세요. 파를 꺼내주세요. 다시마를 넣어주세요. 추가로 물 500ml 넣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5분 정도 끓여주세요. 거품을 제거해가며 끓여주세요. 두부를 넣어주세요. 국간장 2T 넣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5분간 끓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거품을 제거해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